안녕하세요. 오늘 동네목사 두 번째 시간, 왜 나만 겪는 고난이냐고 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흔히 신앙생활 하면서 가장 많은 의문을 갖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동네 목사가 가지고 있는 생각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보통 이제 삶을 살면서 겪는 문제들을 우리가 어려움 중에 겪을 때 왜 나만 이런 걸 겪게 되는 건가? 또 신앙생활을 처음 시작했을 때도 왜 이런 일이 나에게만 일어나는가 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고민을 할 경우가 많아요. 저도 똑같은 경험도 많이 했고, 인생을 이제 거의 50이 넘어서면서 되돌아보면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문제의 근본적인 문제는 중요한 것들에 대한 인식이 다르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살고 있는 것에 대한 문제에 대한 해답을 잘못 이해하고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크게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첫째는 이게 이제 신앙인이라고 생각했을 때의 얘기인데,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는 데서 오는 것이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해서 겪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이 하나님은 감춰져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아야 되고 그것을 찾는 특별한 방법들, 그리고 만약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해결된다고 생각해서 감춰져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특별한 훈련이나 아니면 영성 체험, 그리고 남들이 할 수 없는 고도의 어떤 것들을 하게 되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알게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스스로를 감추시지 않고요. 하나님은 스스로를 감추시는 게 아니라 자기를 드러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려운 문제이기도 한데, 모든 인류에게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셨고요. 그 다음에 감추시려는 목적이 없으세요. 그러니까 본인을 드러내고 그들이 알기를 원하고 끊임없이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감춰져 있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내용들을 다 이야기하고 있어요. 말하지 않는 게 아니고 이야기하고 그가 사랑하고 그를 경험하고 안 사람들이 계속 이야기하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이해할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고난 중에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세상을 보는 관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은 하나님이 세상을 안 다스리고 있다. 다스리고 있는 게 아니라 사탄에 의해서 주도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거를 깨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의 능력을 가져와서 그것을 극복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지금 세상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움직인다는 인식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악의 세력, 힘, 권력으로부터 그것을 빼앗는 방법, 이런 것들을 얻는 특별한 것들을 요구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 하나님이 지금 이것을 움직이고 계신다고 생각을 하면 내용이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자기를 드러내시고 세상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움직이시고, 그렇다면 만약 세상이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인다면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이 뭐냐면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그분을 깨달지도 못해서 잃어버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특별한 계획에 의해서 저나 다른 사람들을 구원을 하셨어요. 그러면 그 구원에는 반드시 계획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바로 구원해서 하늘나라로 데려가지 않고 이 땅에 두셨을 때는 거기에 맞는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내가 환난 중에 있거나 내가 고통 중에 있거나 내가 무슨 특별한 상황 속에 놓여 있다면 그거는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두신 걸 말하는 겁니다.
간혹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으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코치를 하시는 중일지도 몰라요. 그걸 깨달으라고. 그리고 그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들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고 그분이 원하시는 선택들을 해서 거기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게 아니라 어디에 귀를 기울이냐면 주변 상황에 귀를 기울여요. 그래서 주변 상황이 나를 괴롭히고 있으니까 괴롭힘을 벗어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기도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길 원하시냐면 자기 자신을 줘서 그 피값으로 구원한 우리들을 그냥 놔두길 원치 않으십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그 신분에 맞는 사람으로 키워내길 원하셔요. 고난과 고통을 통과하면서 남다르고 특별한 사람이 되길 원하시는 거예요. 어떠한 상황 속에 있어도 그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 있을 수 있는, 우뚝 서서 돋보이는 특별한 사람으로 만들길 원하십니다. 그 계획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뭉뚱그려서 딱 있는 게 아니라 그분은 개인 개인에게 뜻을 두시고 계획을 두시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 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이 없으면 우리에게는 고통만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하나님을 계속 원망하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이해하지 못하니까 반대의 길을 가게 될 가능성이 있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두 번째로는 자기 자신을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가 걷는 길, 선택하는 길, 하고 있는 모든 것들이 무엇을 향해서 가고 있는지를 사람이 잘 이해를 못해요. 그러니까는 그냥 단순하게 문제에 대한 해결만을 이야기할 뿐이지 자기 자신에 대한 이해가 거의 전혀 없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게 되면 그는 하나님을 선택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선택한 건데 하나님을 선택한 그가 말하고 생각하고 걷는 모든 것이 되돌이켜보면 그가 소망하는 모든 것이 하나님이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 길에 서 있지도 않고 그가 잃어버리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어디에 있냐면 하나님께 속한 게 아니에요. 대부분은 인간에게 속한 것, 하나님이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것, 하나님이 이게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닌 것들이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거예요. 나의 가치를 나 스스로 평가할 때조차 하나님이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걸로 나를 평가하지 않고 내 주변과 세상이 소중하다고 말하는 것으로 나를 평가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자기 자신을 잘 모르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 그러는데 사실은 돌이켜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고 주변이 사랑하는 나를 사랑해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핵심되는 것은 놔두고 주변 것만을 얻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주변 것들은 그 사람을 규정하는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핵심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그가 그 핵심을 얻도록 만드는데 주력을 하고 계신데 우리는 보통 그렇지 않은 곳에 주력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간단하게 조금 예를 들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 고난을 받을 때 보통 어떻게 생각했냐면 그 고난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는 걸 몰랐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건 모두 계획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는 제국이 일어나고 또 전쟁이 일어나고 그들에게 다가오는 많은 환난과 고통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을 잘 이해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했냐면 주변 환경이 그렇게 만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주변 환경들의 것들을 얻거나 획득해서 그 곤란과 환난을 벗어날 수 있다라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그들을 고쳐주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그들을 나라를 멸망시키고 노예로 만들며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만드시길 간절히 원하셨어요. 고통이 줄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이 왜 이런 생각을 하는가라고 생각하지 않고 주변이 잘못되고 강성한 사람이 있고 강대한 것들이 있어서 내가 고난을 겪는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일어나는 일들을 이 주변 상황을 싹 살펴보고 강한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그 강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이 권력이나 힘이면 그 권력이나 힘을 나도 똑같이 얻는 방법은 무엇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고, 만약 내 능력으로 그 권력이나 힘을 얻을 수 없다면 그에 붙어서 그 권력을 누리거나 힘을 얻는 방법은 무엇인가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위해서 돈을 쓰든 시간을 쓰든 힘을 쓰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해 주기 위해서 가장 소중한 것들을 주기 위해서 주변을 활용하시는데, 그 주변에 있는 것들을 활용해서 그에게 환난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고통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기쁨을 주기도 하는데, 가장 핵심적인 것들을 빼놓고 주변에 일어나는 것들을 돌아보니까 이건가 보다 싶어가지고 그것들을 얻는 방법들만을 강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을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지금 힘들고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세례를 받고 내가 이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스스로 고백하며 그 길을 들어서게 되면, 물론 이제 그 선택은 하나님에 의해서 주어진 것이지만, 그렇게 되면서부터 걷는 모든 길은 하나님이 간섭하는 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겪는 어려움의 대부분은 하나님이 무엇인가를 주기 위해서 고난과 고통을 헤쳐나가며 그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되어지도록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들이 그 속에 숨겨져 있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고통을 겪고 이겨나가게 되면 우리는 특별한 것들을 얻을 겁니다. 그러니까 삶을 통한 지혜와 하나님의 귀중성과 남다름을 얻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바로 그것이라는 생각들이 들게 됩니다. 제가 젊을 때 이제 우리 가정도 부유한 가정은 아니고 되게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았어요. 지금 돌아보면 우리 어머니가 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헌신적이었는지, 어머니가 아니었으면 지금 길을 걷고 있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그때는 그게 그렇게 귀중한 건지 잘 몰랐어요. 그리고 오히려 내가 예수를 선택하고 난 다음에 내가 겪는 주변의 상황들이 악의 세력과 그런 것들에 의해서 지배당하는 세상이기 때문에 겪는 어려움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것을 벗어나는 데만 전전긍긍했던 생각들이 많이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렇고 학교를 다닐 때도 그렇고 그런 걸 얻는 수단이라고 생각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인생을 살면서 가장 귀중한 것들은 어쩌면 나에게 목숨을 걸고 나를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해주는 어머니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였는데, 그걸 요즘 들어서야 깨달는지도 몰라요. 잘해주고 싶지만 저의 삶에 치여서 그냥 특별한 때만 찾아뵙고 그냥 마음 표현하는 정도로밖에는 잘 못하는 내가 한심스럽기도 한데, 나의 인생에 있어서 우리 어머니를 빼놓고는 나를 생각할 수 없다는 것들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아마 사람의 가장 귀중하고 고귀한 것들은 그런 관계를 통해서 얻는 것이 아닐까 생각하고요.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나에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은 하나님을 이해하고 깨닫게 하고 내 삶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고 지금도 그 계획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걸 받아들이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도 그런 걸 해주길 원하지만 좋은 게 뭔지에 대한 것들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주길 원해도 받을 수 없는 것들이 있어서 제 나름대로 하지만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는 거죠. 젊을 때는 돈이 중요하죠. 그리고 먹고 사는 것과 여러 가지 것들이 중요하죠. 그게 중요하지 않은 건 아니죠. 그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에 매여 있어서 더 중요한 것들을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혹시 <clears throat> 힘들고 어려운 길을 걷고 있거나 왜 나만 이런 고통 속에 있는가라고 생각하게 된다면 하나님을 볼 줄 아는 눈을 갖게 해달라고, 지혜를 갖게 해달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그 길을 여러분 혼자 걷지 않고 하나님과 같이 걷는 것을 배우게 될 거예요. 알게 되고 그 길을 넘어서면서 여러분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깨닫게 되고 스스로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선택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윗과 같은 왕은 그가 걸어왔던 인생이 처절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말년에 고백한 그 고백이 시편 23편인가 나와 있는데, 그가 음침한 사막의 골짜기를 걸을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은 자기 자신에 대한 고백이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한 것에 대한 것들을 그가 깨닫고 안 거예요. 여러분이 고난이나 고통을 벗어나려고만 하지 않고 거기에 무슨 뜻이 있는지 하나님을 이해하는 게 어떤 것인지를 알아서 여러분의 삶의 행복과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설교 아닌 <laughs> 설교를 하게 됐는데 설교가 아니길 원하는데 중요한 것들을 깨닫게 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랍니다. 동네 목사가 오늘 한 이야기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는데요. 혹시 질문하거나 생각하는 것들이 있다면 그 밑에다가 글을 남겨주시면 제 나름대로 생각하는 것들을 적어볼게요. 그래서 서로 그 의견들을 교환하면서 신앙을 서로 돕는 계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정도에서 오늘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